제가 2023년 1월 19일자에 의대 정원만 늘리면 필수 의료는 더 빨리 완전히 붕괴할 거라는 영상을 올려놨고, 2023년 6월 4일에 필수과 붕괴 플러스 의대 정원 확대는 이건 의료 민영화 각이라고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인생은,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국내 굴지의 종합병원이죠. 세브란스를 총괄하고 있는 이제 연세의료원장님께서 어제 발표를 하셨는데, 그 내용이 상급 종합병원 중에서도 최상급 종합병원을 추구하는 세브란스의 살 길은 혁신의료, 즉 비급여 진료라는 이제 발표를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2년 전부터 이제 계속 떠들고 있는 게 필수 의료 붕괴와 의대 증원이 맞물리면 이거 의료 민영화다 라고 얘기를 계속 썰을 풀고 있는데, 뭐 악플 다시는 분들 요새는 좀 많이 줄은 편이에요. 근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의료계 내부에서 계속 이 필드에서 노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인 거고, 그냥 제가 유튜브에서 미리 떠들었을 뿐인 거고, 내부에 있으면 뻔한 내용인데 하는 거고, 외부에 있는 이제 일반 비의료인인, 그러니까 의료의 시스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진짜 멍멍이 소리하고 있네 이렇게 막연히 욕을 하실 수 있죠. 욕해도 상관은 없는 게, 어쨌든 뭐 저를 욕을 하던 뭐를 어떻게 생각을 하던 역사는 흘러가듯 갈 거니까. 근데 지금 워딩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국내 굴지의 의료원장님이시죠. 연세의료원장. 거기서 좀 이제 코멘트가 굉장히 좀 시사하는 바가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게 그렇게 간단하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천사 악마 뭐 이렇게 선악 구조를 해서 의사는 나쁜 놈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금 이 내부에서 돌아가고 있는 게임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좀 보자 이거죠. 연세의료원장, 의정 갈등으로 타격이 컸다. 수익구조 다변화가 필요하다. 진료 수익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혁신의료 도입해 최상급 종합병원 새 기준을 제시하고 싶다. 금기창 연세의료원장은 19일, 11월 19일이죠. 연세대에서 열린 세브란스 기자간담회에서 연세의료원은 신의료기술 등을 선제적으로 도입해 중증 난치 질환자를 치료해왔다며 앞으로는 필수 의료 체계를 구축해 상급 종합병원의 역할을 넘어 초고난도 질환자를 치료하는 병원으로 거듭나겠다. 연세의료원은 국내 최초로 중입자 치료, 로봇 치료, 로봇 수술 등 신의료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해 중증 난치 질환 치료를 선도해왔다. 선제적 혁신의료 도입으로 초고난도 중증 질환자가 세브란스에서 치료받지 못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시스템을 전면 개편할 계획. 이를 위해 연세의료원은 산하 각 병원의 일반 단기 병상의 비중을 줄이고 전문의 비율을 확대해 전문의 진료 체계로 빠르게 전환할 계획이다. 이런 방향은 정부의 의료개혁 일환인 상급 종합병원 구조 전환 지원 사업과 궤를 같이 한다.
이 사업은 의료체계 최상위에 있는 상급 종합병원이 본래 역할에 맞게 중증, 응급, 희귀 질환 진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조를 개편하는 것이다. 좋습니다. 현재까지 상급종합병원 47곳 중 42곳이 참여 의사를 밝혔고, 중증 진료 비중을 70%까지 3년 내로 올리고 일반 병상은 최대 15%까지 줄여야 한다. 신촌 세브란스 병원은 이미 일반 병상이 290개가량 줄었다. 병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사업이 종료되는 3년 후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문제로 다가온다. 사업이 성공하려면 필수 의료에 대한 보상을 강화하고 중증 환자 치료 수가를 많이 올려야 한다. 연세의료원 지난해 진료 수익률은 마이너스 0.5%를 기록하면서 진료만으로는 수익을 낼 수 없는 구조로 전환해 수익 구조 다변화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역설했다. 이 분의 기자회견 내용을 조금 해석을 해드릴게요. 여기서 연세의료원이 여지껏 어떻게 보면 이제 중점적으로 해왔고 앞으로는 올인할 것이 뭐냐면 신의료 기술입니다. 중입자 치료, 로봇 수술 같은 거죠. 이거는 이퀄 의료계의 사람들은 비급여 진료입니다. 그냥 신의료 기술이라는 게 아직 건강보험 재정의 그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지 않은 아직은. 그래서 로봇 수술도 그렇고 중입자 치료도 그렇고 굉장히 비싸요. 예, 굉장히 비쌉니다. 돈 없으면 치료 못 받는다. 근데 그거를 세브란스나 상급병원은 이제 주된 공략 포인트로 삼아야 될 것이다. 왜? 병상을 줄일 거거든. 그러니까 객단가를 올려야 돼. 객단가 올려야 돼. 아니면 엄청나게 빠르게 회전 속도, 회전수를, 병상 회전수를 엄청나게 올리거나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싼 환자는 안 받겠다 이거지 이제. 그리고 비싼 환자 중에서도 수가가 높거나 아예 그 수가의 바운더리를 벗어나는 신의료 기술을 적극적으로 채택하겠다. 더욱더 채택하겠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 없으면 앞으로 세브란스 못 간다 이거야. 아마 연세의료원장님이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해석을 하냐, 너무한 거 아니냐, 야 내가 워딩 그렇게 안 냈잖아 라고 했지만 사실 틀린 얘기는 아니거든요. 신의료 기술이 급여 치료냐 이거예요. 아니라고. 신의료 기술하니까 떠오르는 사람 한 명 있죠. 의료개혁특별위원장 노연홍 위원장님인가요? 제약바이오협회장. 다 한 개를 같이 하는 거거든요. 신약, 신기술. 다 건강보험 재정이 밖에서 노는 애들이에요. 다. 그런 약이 필요하지. 근데 대부분의 지금 의료개혁, 의대 증원을 지지할 수 있는 대중들은 이런 내막을 지지하라 이거예요. 지지하고 좀 해. 근데 알고 하셔라. 본인들이 돈 많으면 나는 내가 돈 많으면 난 강력 지지할 것 같은데, 야 지금 세브란스나 서울대에서 쉽게 얘기하면 재벌 회장부터 특히 서울대 더 심할 것 같은데 국립대라 그냥 보호 1종까지 동일하게 줄 서서 대기해야 됩니다.
패스트트랙으로 뒷길로 들어가거나 뭐 하면 바로 내부자 고발 들어가요. 근데 앞으로는 그렇게 안 될 거란 얘기예요. 예. 신의료 기술을 적극적으로, 야, 내가 돈 가져 싸들고 올 테니까 비급여 신의료 기술 나는 할 거다. 바로 패스트트랙 들어갑니다. 오세요. 이렇게 얘기 들어갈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알고 하셔라. 그리고 사업 지금 상급병원 47곳 중에 42곳하고 지금 실제 병상을 줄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병상을 줄인다는 얘기는 객단가를 올리거나 회전수를 엄청나게 빨리 돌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 그러면 답이 안 나와. 아니면 객단가 올리는 방법은 지금처럼 신의료 기술, 쉽게 말하면 비급여 기술을 적극 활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수가를 엄청나게 올려야 되는데 수가 올리기는 쉽지 않아. 그리고 건강보험 재정이 고갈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뭐 결론 뻔하다. 그래서 연세의료원장님이 현명하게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신의료 기술로 올인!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큰 병일 때만 큰 병원, 의료개혁 속도를 내고 있다. 당초 정부는 연말까지 상급병원 구조전환 신청을 받겠다고 했으나 현재 속도라면 12월 초 선정 작업이 마무리될 전망. 의료개혁특별위원회 관계자는 남은 상급종합병원, 아까 47곳 중 42곳만 참여했다고 그랬죠. 5곳 중 삼성서울병원, 인하대병원, 울산대병원은 현재 진행 중인 중증진료체계 시범사업을 이달 안에 마무리하고 신청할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다. 다른 곳도 참여 의사를 밝힌 상태. 두 곳도. 이것도 제가 옛날에 영상 제작했어요. 예, 2024년 1월 29일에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업로드 돼 있는데, 보건복지부에서 경증 환자를 이제 보면서 아수라장이 되고 있는 대학병원 적체 현상을 해결하고자 경증 환자 회송 시범 사업을 한다고 대학병원 세 곳, 그게 아까 얘기했던 삼성서울병원, 인하대병원, 울산대병원입니다. 4년간 매년 900억씩 총 3,600억 원을 회송 보상금으로 지원한다는 뉴스가 있다. 이걸 영상으로 제가 1월 29일에 제작을 했었고, 지금 딱 보니까 이 4년간 900억씩 세 곳이 뿜빠이에서 나눠 갖는 것보다 지금 이 상급병원 구조 전환이 더 큰 파이거든. 그러니까 갈아타겠다는 얘기인 거고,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의료개혁을 통해서 대학병원들이 너무 경영난이 심하니까 건보재정 선지급으로 마이킹을 시원하게 땡겨주면서 한 달에 건보재정이랑 예비비까지 해서 7,200억씩 녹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너무나 큰 빚이고 갚을 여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 다 빚 탕감해주는 게 상급병원 구조전환 사업이라니까 올인하는 거예요. 다 47곳 중에 지금 정신 못 차리고 다 야 우리도 빚 탕감, 우리도 빚 탕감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병상만 줄여줘. 그러면 세금으로 야 니네 건보재정 선지급은 갚어. 근데 그거를 우리는 요 다른 사업으로, 건보재정 선지급은 줬으니까 그거는 갚으시고 요걸 갚을 수 있게 우리가 상급병원 구조전환 시범사업으로 돈을 줄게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옳다구나 하고 당연히 받아야지. 그래야 이 게임이 돌아갈 거 아니에요.
어쨌든 다만 이번 구조전환 시범사업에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도 나온다. 중증 환자 진료 중심으로 재편되면 치매, 아토피 등 기존 환자들이 배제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다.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중증 질환을 70%를 맞추라고 했는데 나머지 30% 내로만 살면 다 꺼져, 꺼져, 경증 꺼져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지금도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상급병원에서 백내장수 받으면 굉장히 적체 현상이 심한데 경증이거든. 그 중에 중증도 있을 거예요. 백내장 저번에 말씀드렸죠. 완전 뭐 과숙 백내장 이런 건 있겠지만 일단 다 필요 없고 다 꺼져 이렇게 얘기 나올 거란 얘기예요. 어쩔 수가 없어. 안 그러면 돈을 안 주는데 지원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상급병원 중증 환자 비중이 높아질 경우 전공의 수련 환경이 무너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전공의 수련 환경은 아예 out of 안중이야. 왜? 지금 건보재정 선지급 마이크한 걸 빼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병상 줄여, 경증 줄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중증 상태만 봐서는 질병의 초기 상태와 진행 경과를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전공의 수련 단계부터 모든 환자군에 대해 배울 필요가 있다는 논리다. 대한의학회 관계자는 경증부터 중증까지 다 있어야 전체 스펙트럼을 배울 수 있다며 진료뿐 아니라 교육과 연구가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하는 공간인데 정부는 이를 다 무시하고 무조건 중증 비중을 70%로 맞추라고 하니 황당하다고 말했다. 아니, 대한의학회 관계자는 무슨 정신 못 차리네. 대한의학회 회장님이 지금 의료개혁 지금 열성 참여자인데 지금 일개 관계자분께서 감히 이렇게 비판적인 스탠스를 취해도 되냐 이거예요. 대한의학회 회장님이 지금 정권에 딱 그 지금 뭐예요 그거 여야의정 협의체에 적극적인 참여를 하고 계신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대한의학회의 스탠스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예. 구조개혁 명분 병상 3200개 감축 괜찮을까? 벌써부터 부작용 속출. 이게 상급종합병원 47개 병원에 병상이 37,739개인데 34,553개로 감소했다. 서울 아산병원이 336베드 최다 감축. 의료계는 대형병원 하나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꼴이. 3,000베드면 대학병원 3개 사라지는 겁니다, 사실. 대학병원 3개가 사라지는 거예요. 보통 1000베드면 엄청 큰 베드라고 얘기합니다. 수익 감소 우려. 당연한 거지. 예, 당연한 거예요. 음식점에서 테이블 뺄 때마다 수익이 감소하겠죠. 왜냐하면 받을 수 있는 고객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똑같아. 의료계랑 식당이랑 뭐 호텔업이랑 제가 봤을 때 다 똑같은 겁니다. 이 로직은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수익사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의료개혁 특별위원회가 연내 성과를 보이겠다고 자신하는 상급종합병원 구조전환 시범 사업이 속도를 높이면서 병원 현장에서는 의료 수익 감소에 대한 우려가 깊어지는 모양새다. 의료 수익은 감소할 게 뻔하지만 대신에 일단은 보조금 준다니까 받아야 돼. 그거는 눈먼 돈이야. 받아. 그래야 선지급 마이킹한 거 갚을 수 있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3년 후에는 모르겠고 일단은 현재 정권의 임기 3년 동안 지원하게 지원금 준다니까 그건 받아. 다시 병상이야. 다시 깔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3년 있다가 다시 베드 넣으면 돼. 그거 얼마 하겠니? 뭐 침대 얼마 하겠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병원 현장에서는 의료 수익 감소에 대한 우려가 깊어지는 모양이다. 정책 기조에 따라 병상 감축에 동참했으나 우려되는 향후 진료비 감축 등에 대한 불안이 크다고 입을 모았다. 너무 당연하겠지. 상급 종합병원은 중증과 응급 환자를 위주로 진료하며 후학 양성에 힘써야 하지만 고질적인 저수가 문제와 의료 경쟁 심화 등으로 기존 의료 수익의 40% 정도를 경증 진료 수익으로 충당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수가를 올려주면 되는 건데 그건 도저히 못하겠고, 왜냐면 건보 재정이 이제 끝났으니까. 지금 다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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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계속 어떻게 보면 이 산으로 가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저도 궁금하네요. 이번 시범 사업에 참여한 한 상급종합병원 관계자는 그동안 병원 성장에 따라 지속적으로 병상을 늘리기만 했지 이렇게 대규모로 감축한 적은 처음이라 부담이 크다. 왜 지속적으로 병상을 늘렸을까? 아까 얘기했지만 베드가 식당의 테이블이랑 똑같고 계속하고 싸고 빠른 경증을 40%까지 수익을 비중을 확대한 거예요. 말 그대로 박리다매 친 거지. 전공의의 싼 노동력을 강력하게 뒷받침 받아서. 근데 그게 지금 전공의만 싹 빠지니까 와르르 무너진 거예요, 지금. 이거 지금 상급 종합병원은 선택권이 없어요. 초이스할 카드가 없는 거예요, 지금. 왜? 이대로는 이렇게 주거나 저렇게 주거나 똑같으니까 일단은 이 시범사업에 참여해. 지원금 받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밖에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인 하는 거고, 당장은 정부를 믿고 시작하지만 3년이라는 오랜 기간 진행되는 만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많다고 토로했다. 정권이 바뀌면 바로 바뀌겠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각자 10%씩 그 병상 베드 줄였는데 어디 창고에 잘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봤을 때 이거 답안 나오면 다시 바로 늘어납니다. 예. 침대 또 살 필요가 있나? 돈만 날리는 것 같은데. 이로 인해 병상 감축을 두고 각 병원 내부적으로 신중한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시범사업 참여가 늦어진 병원들 대다수가 병상 감축을 두고 내부 의견 다툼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전언. 10% 이상 병상을 줄이는 것은 재정이 튼튼하지 않고서는 도전하기 어렵다. 뭐 어쨌든 지원금 받아야지. 지금 재정이 튼튼한데 어디 있겠습니까? 익명을 요구한 한 상급 종합병원 관계자는 병상을 줄이고 경증 환자를 보지 말라는 것은 병원의 수입을 포기하라는 것과 같은 뜻. 일반 병상과 경증 환자를 줄인 만큼 중증으로 채우라는 뜻일 텐데 병원 입장에서 위험 부담이 커지고 있는 것이다. 수도권 대학병원 외과 교수 A씨는 해당 시범사업 자체가 상급 종합병원이라면 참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많이 신청한 것으로 보이지만 걱정스러운 부분이 많다. 참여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3200병상 감축은 국내에서 가장 많은 병상을 보유한 아산병원보다 큰 규모로 초대형, 최대형 병원이 하나 순식간에 사라진 것 같다. 부작용이 없을 리 있겠냐? 힘들어. 이게 쭉 똑같은 얘기 쭉 나오는 거야. 쭉 다 쭉 나와.
세브란스 병원 한 외과 교수는 정부는 상급 종병에 적합 환자 질환군을 기존 50%에서 70%까지 높이겠다는 목표지만 중증 질환군을 확대해서 별다른 노력 없이 단숨에 목표치에 가까워지는 병원들이 발생할 것. 그러니까 기준만 싹 바꿔서 말 바꾸기 해서 바로 올릴 거란 얘기입니다. 대부분의 병상들 또한 어느 정도까지 쉽게 중증병 비율 자체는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상급 종합병원은 지금과 유사한 환자군을 진료해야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줄어든 인력, 병상 등으로 인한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엄청 태울 거란 얘기입니다. 태움이 엄청 심해질 거야. 쥐어짜야 될 거 아니야. 병상이 줄어드는데. 그 병상 줄어들면 간호사랑 의사는 일단 줄어든 거예요. 왜냐하면 전공의 제껴 했으니까 전문의 위주로 현재 있는 의대 교수 플러스 뭐 하여튼 의대 교수 플러스 이제 PA 간호사로 이제 재편을 할 거고, 기존에 있었던 이제 function을 잘 못하던 이제 보건의료 노조는 시원하게 날라치기가 될 거고 어쩔 수가 없다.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이니만큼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안 끝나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정부 의료대란 수습에 건보 흥청망청 쓰면서 국고지원 자체는 안 한다. 전국 보건의료 산업노동조합은 20일 뭐 하여튼 엄청 썼다 이거죠. 엄청 건보 재정을 이제 의료 개혁하면서 엄청 썼는데 국고지원, 건강보험 국고지원금 12조 1658억 원 중 30%인 4조 5,500억만 교부했다. 미지급 총액은 8조 이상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건강보험이 자꾸 빵꾸가 나니까 세금으로 12조씩 메꿔주기로 했는데 그중에 8조는 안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버린 거야 그냥. 건보재정은 죽은 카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와중에 건보재정을 엄청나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의료개혁을 한다면서. 말이 의료개혁이지 의대 증원을 통한 의료 대란을 막는데 7,200억씩 쓰고 있어요. 예, 한 달에. 예비비 1,200억, 그리고 지방자치 이제 재난지원금 1,200억 뭐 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건강보험 노동조합도 18일 성명을 통해 정부가 의료개혁을 이유로 건보재정 흥청망청 쓰고 있다고 비판했다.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고 지금 이 내부의 필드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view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눈에 보이거든. 정부는 의료과제 추진을 위해 향후 5년간 국고 10조 원, 건보재정 20조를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다. 공단 노조는 정부는 의료개혁이란 명분으로 보험료의 주체인 국민의 동의 없이 국민이 혈세인 건보료를 의료대란 수습 비용으로 흥청망청 사용하고 있다며 그러면서 정작 건보에 대한 국고 지원은 이행하지도 않고 있다. 2024년도 말까지 예상되는 약 30조 원의 건보 준비금은 2026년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 단기 적자 전환을 위한 준비금일 뿐 2차 의료개혁에 사용될 예산은 아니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 밑장 빼기라 이거예요, 지금. 옛날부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 어차피 날아가는 돈이고 이거 지금 어차피 날아갈 거 우리 임기 내에 다 써버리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 다 날아가면 어떻게 건보재정이 있어야 총액제를 가던가 뭐 할 거 아니야. 건보재정 자체를 3년 내로 다 아작을 내버리겠다 했으면 민영화라고 이거. 선택권이 없어. 연세의료원장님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비급여 혁신 의료에 올인하겠다. 비급여 이퀄 민영화야 그냥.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의료 민영화 저지와 무상의료 실현을 위한 운동본부, 좋은 공공병원 만들기 운동본부가 19일 기자회견을 열었다. 의료개혁의 본질은 의료 민영화라고. 똑같은 얘기 오늘 계속 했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예, 제가 봤을 때 이걸 보시는 대중분들도 아셔야 된다. 저는 의료 민영화가 뭐 제가 유튜브에서 계속 이제 떠들고 있는 내용들은 뭐냐면 선과 악 뭐 이렇게 같이 판단을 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미래를 미리 좀 하루라도 빨리 보고 거기에 대해서 각자 인생을 잘 그려나가면 좋겠다는 입장이에요. 각자 도생 하셔라. 그 막 유튜브 막 올리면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의대 증원도 마찬가지야. 선과 악을 하지만 이게 지금 될성 싶은 전략을 가지고 될성 싶게 해야 되는데 될성 싶지 않은 무대뽀를 밀어붙이니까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아니 똑똑하면 이렇게 우당탕탕 하지 말고 좀 작전을 잘 세워서 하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의료개혁을 통해서 의대 지금 의료 재정을 마이킹을 한 걸 말꾸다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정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결론 정해져 있다. 민영화다. 왜 의료 재정을 아주 시원하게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좀 알고 악플을 달고 싶으면 알고 달아라 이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뭐 딱하다, 너는 뭐 참 너의 view가 딱하다, 너는 그렇게밖에 해석을 못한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땐 본인 걱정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진짜 진심으로. 여러분 그 악플 다시는 분들이 저를 걱정해 줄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제가 2023년 1월 19일자에 의대 정원만 늘리면 필수 의료는 더 빨리 완전히 붕괴할 거라는 영상을 올려놨고, 2023년 6월 4일에 필수과 붕괴 플러스 의대 정원 확대는 이건 의료 민영화 각이라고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인생은 이 유튜브는 진짜 취미인 거고, 제 인생은 이거를 저는 이렇게 본 거고 2년 전부터 거기에 맞춰서 의대 교수 관두고 다른 의대 교수로 간 게 아니라 로컬에 나가서 정말 나는 의료 수술, 안과 수술, 그리고 남들 뭐 철수형이 다 아는 그런 쉬운 수술들 말고 정말 개빡센 수술, 진짜 아무나 못하는 수술들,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정말 극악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수술들 위주로 나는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것만 주구장창 매일 파고 있는 거예요. 2년 반째 파고 있어. 매일매일. 그렇게 해서 나는 의료 민영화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을. 근데 왜 나를 걱정해 주지? 악플 다시는 분들은? 그 악플 달 시간에 의료 민영화를 대비해서 부업하시라고, 돈 많이 버시라고요. 진짜 심각하게 돈 많이 내게 될 겁니다. 앞으로 상급 종합병원에서 진료 보고 싶으면 그렇게 돈을 많이 모아둬야 지금과 같은 상급, 세브란스나 뭐 서울대나 이런 데 가서 의사들 얼굴 볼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보신 대중분들도 정신 차리고 의료 민영화를 준비하셔라. 연세의료원장님께서 그렇게 할 거라고. 그렇게 세브란스는 최상급 종합병원으로 혁신 의료, 즉 비급여에 올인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신 거라고요. 다음에 또 뵙죠.